시편 이십팔 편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개역성경요. 악인과 행악하는 자와 함께 나를 끌지 마옵소서. 저희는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저희의 행사와 그 행위의 악한 대로 갚으시며 저희 손에 지은 대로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보응하소서. 저희는 여호와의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저희를 파괴하고 건설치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당신은 나를 악인들과 함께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들과 함께 성장시키지 마옵소서. 그들은 화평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이웃을 향하여 불쾌감을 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행동으로 갚아주었습니다. 그들의 손이 행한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보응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돌아가게 대우했습니다. 그들은 생각지 않을, 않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 일 가운데서, 손으로 지은 피조물 가운데서. 그는 그의 손으로 지은 그것들을 파괴하고 재건하지 않습니다. 삼 절요. 당신은 나를 악인들과 함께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들과 함께 성장시키지 마옵소서. 그들은 화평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이웃을 향하여 불쾌감을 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주님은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가만두어라. 가다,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곡식과 가라지를 같이 성장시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의, 자신을 악인들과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들과 같이 성장시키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악인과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들이 하나 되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이 이유는, 그 이유는 악인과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이 하나 되는 것 같이 하나 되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결국 이들은 자신들과 함께하는 이웃들에게 불쾌감을 주는 속 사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속 마음이라 그럴까요? 속사람, 속사람.
사 절. 그는 그들에게 행동으로 갚아주었습니다. 그들의 손이 행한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보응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돌아가게, 돌아가게 대우했습니다. 네, 보응을 받게 했다는 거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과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갚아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악인들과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헛된 것을 행한 대로 보답하여 응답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악으로 갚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행한 대로 그 행동 후 결과가 돌아가게 하신다는, 그 행동 후 결과가 돌아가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신다는 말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그들은 생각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그들은 죄인들이죠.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일 가운데서, 그러니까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일, 그 역사 가운데서 생각하지를 않아요. 자기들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죠. 손으로 지은 피조물 가운데서 그는 그의 손으로 지은 것들을 파괴되고 재건하지 않, 않습니다. 파괴하고 그 다시 만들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악을 행하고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들은 영원, 영원하신 하나님의 일 가운데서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같이 하나님의 일 가운데서 생각지 않는 피조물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다시 재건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을 생각하면요, 악을 행하고 헛된 것을 행하는 사람은 화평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이웃을 불편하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고 헛, 헛것을 행하는 사람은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 가운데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들을 파괴하고 재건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삶을 살았으면, 힘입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